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생각이 있어요. 바깥 날씨가 따뜻해지면 뒷마당이나 발코니에 설탕 한 스푼을 놓아보세요. 이 간단한 행동은 자칫 무의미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인류를 기아로부터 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벌은 여름철 완벽한 소풍을 망치는 귀찮은 존재에 불과하죠. 그런데 우리가 모르고 있는 사실은 벌이 전 세계 인구의 90%를 먹여 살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생각해 볼 만한 훨씬 더 중요하고 심각한 것은 요즘 이 알록달록한 곤충들이 걱정될 만큼 빠르게 멸종하고 있다는 거죠. 유명한 동물학자 데이비드 애튼버러 경은 벌이 멸종된다면 인간도 4년 이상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여러분도 인류에게 벌이 왜 중요한지 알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벌은 왜 멸종하고 있는 걸까요? 미국에서만 꿀벌의 수는 1990년 이후 거의 25% 정도 감소했습니다. 가장 큰 감소는 지난 5년 동안 발생했는데 벌의 수가 3분의 1로 줄어들었죠. 이 극적인 변화의 원인은 벌집 군집 붕괴 현상입니다. 완벽하게 건강한 벌들이 벌집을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불가사의한 현상인데요. 연구원들은 아직 왜 벌들이 집을 버리는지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과학적 추정에 따르면 현재 미국의 모든 꿀벌 집단 중 3분의 1 이상이 비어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벌집의 수도 지난 50년을 통틀어 가장 적은 수준입니다. 몇몇 이론들이 벌집 군집 붕괴 현상을 설명합니다. 무엇보다도 과학자들은 꿀벌의 소멸과 지구온난화 사이의 연관성에 집중합니다. 거대한 기후변화 때문에 꽃들은 더 일찍 피기 시작하죠. 그래서 벌이 동면에서 깨어나면 일부 꽃들은 이미 꽃을 피우고 진 상태가 되죠. 불행한 건 이 꽃들은 벌들이 한 계절을 생존하는 데 필요한 바로 그 꽃들이라는 거죠. 벌들의 멸종 원인에 대한 또 다른 의견은 농부들이 살충제를 과하게 사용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비록 농부들은 해충을 제거하기 위해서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거지만 죄 없는 꿀벌까지도 위협하죠. 일부 국가 당국은 이런 살충제들을 금지했지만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위험한 화학물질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벌집 군집 붕괴 현상의 원인은 꿀벌 서식지의 손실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농장을 없애고 야생 동식물을 위한 공간을 남겨두지 않는 방식으로 작물을 재배하거나 꽃가루 매개자, 즉 꿀벌에게 해로운 꽃을 심곤 하죠. 마지막으로 일부 연구원들은 벌들이 기생충 때문에 벌집을 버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믿고 있습니다. 진드기, 나방, 벌집 딱정벌레, 심지어 개미도 여기에 속하죠. 벌 집단을 감염시키는 바로아 진드기는 DWV라고 하는 변형 날개 바이러스를 옮기는데요. 다 자란 꿀벌의 날개와 복부에 작용해 기형을 초래합니다. 꿀벌이 살아남도록 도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때때로 벌들은 너무 피곤해서 벌집으로 돌아가기는커녕 움직일 기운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벌을 보면 죽었다고 생각하면서 그저 쓸어버리죠. 하지만 설탕물 용액은 지친 벌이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달콤한 음료를 만들려면 물 한 테이블 스푼과 백설탕 2 테이블 스푼을 섞어줍니다. 이 혼합물을 여러 개의 작은 접시나 숟가락에 붓고 벌들이 닿을 수 있는 바깥에 두세요. 백설탕, 일명 자당은 꿀벌이 벌집에 부족한 꿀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벌들이 굶어 죽는 것도 막아주겠죠. 벌들은 보통 꽃에서 자당을 모으는데 자당은 꽃의 꿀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자당을 모은 후에야 벌들은 이 물질을 처리해서 꿀의 형태로 보관하고요. 이렇게 모아둔 꿀은 나중에 겨울 동안이나 피어있는 꽃이 없을 때 사용합니다. 또한 벌이 좋아하는 꽃을 발코니나 정원에 심을 수도 있습니다. 벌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노란색, 주황색, 그리고 파란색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꽃이 이 색으로 피는 식물을 선택해 주세요. 그런데 벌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벌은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꽃가루 매개체입니다. 비록 박쥐, 새, 나비, 그리고 딱정벌레와 같은 꽃가루 매개체가 있지만요. 꿀벌이 개체수도 많고 가장 열심히 일한답니다. 지구상 모든 식량의 3분의 1은 벌들이 얼마나 잘 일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꽃 식물의 80% 이상이 벌들에 의해 수분되니까요. 미국에서는 채소, 과일, 견과류의 75%와 모든 농작물의 80% 이상을 벌들이 수분시킵니다. 벌들은 또한 소의 주요 먹이 공급원인 알팔파와 클로버를 수분시키기 때문에 유제품과 육류 산업에도 매우 중요하죠. 벌은 또한 국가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매년 미국 경제에 기여하는 가치가 15조 원 정도 됩니다. 게다가 매년 벌들은 무려 1,500억 원어치의 꿀을 만들죠.
아몬드와 같은 몇몇 식물은 꿀벌들에 의해서만 수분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아몬드 산업이 지속되려면 매년 약 140만 마리의 벌 군락이 필요합니다. 미국 꿀벌의 60%죠. 동시에 이 지역은 전 세계 아몬드의 80%를 생산하여 연간 4조 8천억 원 이상의 수입을 올립니다. 살펴본 바와 같이 지구상에서 벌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벌을 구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해야만 하죠. 하지만 이 작은 생물에 대해 얼마나 많이 알고 있나요? 여기 벌에 관한 몇 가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꿀 450g을 만들기 위해서 벌 한 마리가 200만 송이가 넘는 꽃에서 꿀을 얻어야 합니다. 게다가 이 벌은 이 작업을 위해 약 14만 4,841km를 날아야 합니다. 비교해보자면 적도의 길이가 4만 234km를 약간 밑도는 수준입니다. 평생 동안 꿀벌은 평균 12분의 1티스푼의 꿀을 만듭니다. 벌은 시간당 약 24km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속도로 날려면 초당 200번 이상 날개를 움직여야 합니다. 보통 각 군집마다 2만에서 6만 마리의 벌과 한 마리의 여왕벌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일벌은 암컷입니다. 일벌의 수명은 6주 정도이지만 여왕은 최고 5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꿀벌은 매우 전통적입니다. 오늘날 벌이 꿀을 생산하는 방식은 5천만 년 전과 똑같습니다. 꿀벌은 꿀을 발견하면 벌집으로 돌아옵니다. 거기서 동료들 앞에서 춤을 춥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꽃의 정확한 위치를 설명할 수 있죠. 벌은 놀라운 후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꿀벌은 170개의 후각 수용체를 사용하여 최고의 꽃을 찾고 동료들과 의사소통을 합니다. 여왕은 여름 동안 매우 바쁩니다. 정말요? 여름의 여왕벌은 하루에 2,500개 이상의 알을 낳습니다. 벌에 관한 사실 중 어느 것이 가장 놀라웠나요? 아래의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주세요. 꼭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들과 이 비디오를 공유하고 채널을 구독해서 삶의 밝은 면으로 들어오세요.